안녕하십니까. BMW로 보는 세상 BMW 김민석 주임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iX1 30 X라인 차량이고 외관 색상은 Cape York Green 색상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다름이 아니라 시승 행사를 진행하게 되어서 이 iX1 차량을 시승 행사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유튜브 영상 촬영을 하면서 한 차량 소개 한번 해드리려고 이렇게 잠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좀 간단하고 빠르게 한번 설명드릴 텐데, 앞쪽에 kidney grille은 아예 다 막혀져 있고 라이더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다 확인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iX1 뭐 M스포츠 패키지 차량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뭐 adaptive LED 헤드라이트, 그 다음에 마사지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기존 7 시리즈에도 들어가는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가격적으로 가성비가 좋고 실생활에 있어서 실용적으로 조금 운용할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스러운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확실히 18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부족하지 않은 차체에 적당한 휠이 탑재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봐주시게 되면은 이런 도장면과 다른 색상이 들어가 있지만 일체감을 형성하지 않아서 조금 이질감이 든다라고 하실 수는 있지만 제가 볼 때는 뭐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고 충분히 괜찮은 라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보시게 되면은 캐릭터 라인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BMW 차량들은 어떤 차량을 타시더라도 충분히 괜찮은 이제 외관의 디자인을 느낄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후면부가 X1 차량 혹은 iX1 차량의 조금 디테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확실히 Cape York Green 색상에 알맞게 면발광 LED가 굉장히 조금 돋보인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이런 xDrive 30 모델, BMW xDrive 같은 경우에는 SUV 모델에는 거의 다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조금 BMW만의 xDrive의 이런 장점들을 잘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약 300마력이 조금 넘습니다. 약 300마력이 넘는 이런 출력이 조금 좋은 모델인데 이런 xDrive를 통해서도 고속 코너링이나 평상시에서도 조금 여유로운 출력을 잘 느낄 수 있게 xDrive가 잘 탑재가 되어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보면은 hidden shape door catch 타입이 있다 보니까 외관에서 봤을 때 깔끔한 모습 봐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iX1 차량 실내로 들어왔는데 이런 M스포츠 steering wheel 탑재가 되어 있고 신형 모델답게 이런 버튼들이 구형 대비해서 조금 더 깔끔하고 간결하게 조금 설계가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봐주시면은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물론 뭐 X6 지금 현행 판매되고 있는 X3, X5, 6 뭐 이런 모델들 대비해서는 조금 더 작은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지만 이런 HUD가 탑재가 되어 있고 하만카돈 옵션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부족함 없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X라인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디자인들이 굉장히 럭셔리한 감을 조금이라도 좀 더 살릴 수 있게 조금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고, 이런 무선 충전 패드와 컵 홀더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고 이 하단에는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에서 알 수 있듯이 여러 가지 물건들을 싣고 다니기에 용이할 것 같고, 뭐 toggle식 기어 노브부터 시작해서 이런 볼륨 조절 버튼, 백안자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백안자 이런 모카 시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구매를 희망하시는 색상입니다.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백안자 시트도 물론 좋지만 다른 이제 그 밖에 시트들도 최대한 빠르게 출고하실 수 있게 한번 제가 도와드릴게요. 2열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차량 크기가 굉장히 좀 크지는 않아요. 4500이라는 전장과 1700 정도의 이제 축거, 이제 휠베이스라고 하죠. 그 정도의 거리를 가지고 있는데, 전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더 넓게 느껴지기 때문에 iX1 차량 같은 경우 보통 뭐 여성분들이나 혹은 남성분들이 구매를 하신다고 하시더라도 좀 큰 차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구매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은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iX1 같은 차량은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지역 보조금이 다 소멸이 되어서 리스로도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iX1 같은 차량은 월납지원금이 따로 나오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 주시면 총 비용적으로 더 저렴할 수 있게 현금, 할부 혹은 리스, 렌트라도 제가 최대한 고객님들 상황에 맞게 잘 설명 한번 드리고 좋은 차량 준비할 수 있게 제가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상 김민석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